편안함을 뛰어넘는 충격 흡수, 에바핏. 얇은 요가 매트로 인한 통증과 운동 시 불편을 겪고 계신가요? 에바핏 NBR 요가 매트는 이십 밀리미터 두께로 충격을 흡수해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NBR 소재 덕분에 미끄러짐을 방지하며 안전한 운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공되는 끈과 가방으로 이동도 간편합니다. 에바핏 요가 매트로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동하세요. 안전하고 편리한 요가 라이프의 시작입니다. 짧은 요가 매트 때문에 불편하셨거나 미끄러워서 걱정이셨던 분들을 위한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워너 릴렉스 요가 매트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로 다양한 체형에 맞고 사 밀리미터 두께로 편안한 쿠션감을 선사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어떤 자세에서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죠. 이동과 보관을 간편하게 해주는 끈과 가방도 함께 제공됩니다. 이제 매트 길이나 미끄러움 걱정은 그만, 아이워너 요가 매트로 완벽한 요가 시간을 즐기세요. 미끄러움 없이 안정적인 요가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코멧 스포츠 TPE 요가 매트는 탁월한 미끄럼 방지로 안전한 운동을 도와드립니다. 육 밀리미터 두께로 충격을 흡수해 편안함을 제공하며 끈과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이동도 간편합니다. 이제 코멧 스포츠 TPE 요가 매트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요가를 경험하세요.